전체 이용가 게임 맞습니다. 이 다 깼다, 다 깼다, 다 깼다. 뭐 새로운 레벨 나왔으면은 아, 이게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, 뭐 고어하지도 않고 뭐 선정적이지도 않고 아주 이제 네, 아이와 아버지가 동시에 들어가지 않아도 깨집니다. 네. 모자 해, 모자. 예. 좋아, 좋아. 괜찮아요? 아. 아니, 목 괜찮아요. 목 괜찮아. 목 괜찮아. 목 괜찮아. 목 괜찮아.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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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언제까지 떨어지냐? 그 아까 충분한 속도로 이제 진입을 해야, 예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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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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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<clears throat> 조용히 해. 그대로 가. 그대로 가. 응? 왜 운영자를 왜 부릅니까? 이게 얼마나 이게 와, 괜찮습니다 이거. 예. 괜찮습니다. 지금 이 정도는 그냥 예, 선정적인 게임 아닙니다. 예. 데저트이글 유튜브 많이 구독, 구독, 구독해주세요.